안녕하세요. 맛있는 날씨 박유라입니다. 금요일인 오늘은 충청과 호남지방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고요. 이 비는 늦은 오후에 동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습니다. 또 비가 내리면서 낮 동안 서울과 대구 이십삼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점심시간대 서울은 흐린 가운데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의 분포를 보이며 선선한 날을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모처럼 시원한 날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런 날에는 왠지 매콤하고 칼칼한 음식이 생각나기 마련이죠. 오늘 맛있는 날씨에서는 매콤한 양념에 담백한 갈치가 더해진 갈치조림을 소개합니다. 갈치에는 칼슘, 인, 나트륨 등 무기질이 함유되어 있어 뼈나 근육을 튼튼하게 해줘 골다공증 예방에 좋을 뿐만 아니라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아이들 두뇌 발달에도 좋습니다. 또 단백질과 비타민이 가득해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주고요. 불포화지방산인 이피에이 성분이 고혈압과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성인병 예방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다만 갈치는 칼슘에 비해 인산의 함량이 많은 산성식품이기 때문에 채소와 곁들여 같이 먹어줘야 더욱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신선한 은빛갈치를 큼직큼직하게 썬 무와 함께 푹 익혀 먹는 갈치조림으로 오늘 점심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맛있는 날씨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